주방이 너무 못생겨 보이잖아요. 난 개칠하는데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막 칠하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호박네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호박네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주방의 줄눈을 한번 깨끗하게 해보려고 하는데요. 줄눈만 깨끗해도 타일이 굉장히 예뻐 보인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실리콘도 어, 줄눈으로 예쁘게 싸주는 거고, 이곳에 타일의 줄눈도 깨끗하게 해보려고 하는데요. 보통 마카 같은 걸로 많이 하시는데 마카는 사실 그렇게 깔끔한 모양을 내진 않아요. 언뜻 보면 깔끔하지만 이렇게 주부의 눈에 완벽하게 깔끔하진 않아서 저는 마카를 좋아하진 않는데요. 오늘은 페인트 칠로 가볍게 해보려고 합니다. 집에 남아있는 아무런 페인트도 좋아요. 어, 가급적이면 화이트색이 좋겠죠? 그리고 요즘은 젯소 같이 바르는, 젯소 없이 바르는 페인트도 나와서 이런 페인트를 사용해도 좋고요. 요거는 수프로 홀리데이입니다. 저는 그냥 남아있는 페인트를 쓰려고 해요. 예전에 썼던 건데 좀 오래됐거든요. 오래됐는데 페인트 칠하는 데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요걸 쓰려고 하는데 오래되면 이렇게 색깔이 약간 누래지기도 하고 변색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다시 섞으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요거 칠해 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붓은 특별히 이제 요걸 위한 붓이 없으니까 여자분들 화장할 때 쓰는 붓, 얇은 붓을, 탄탄한 붓을 하나 준비했어요. 요걸로 할 거고요. 그리고 아, 개칠하면 어떡하지? 고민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간단한 게 타일에 묻은 페인트는 이런 물티슈로 금방 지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걸로 한번 깨끗하게 페인트 칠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페인트가 이제 많이 벗겨졌어요. 이거 사실은 제가 예전에 페인트 칠을 한 거거든요. 줄눈용 페인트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꼭 줄눈용 페인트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페인트로 하셔도 될 것 같고, 가급적이면 젯소 안 칠해도 되는 페인트 요즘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거 하시면 좀 더 깔끔하게 칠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냥 집에 있는 남아있는 아무 페인트나 하려고 해요. 지금 요게 남아있어서 요걸 쓸 건데 좀 오래돼가지고 요걸로 칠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걸 과감하게 칠할 수 있는 이유는 타일에 묻은 지저분한 것들은 바로 닦으면 금방 닦아진다는 이 물티슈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난 개칠하는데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막 칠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닦으면 되니까요. 이런 데가 지저분하면 주방이 너무 못생겨 보이잖아요. 요거를 깔끔하게 칠을 해볼게요. 칠을 할 때는 약간 이렇게 칠해서 너무 두껍지 않게 발라야 되는데 여기 눈에 띄는 데부터 메꾸듯이 칠합니다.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나중에 타일에 묻은 건 지울 수 있다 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그래서 누구나 손쉽게 칠할 수 있습니다. 오, 너무 깔끔해진다. 예쁘게 칠하는 거 잘 하지는 못해요. 그런데 성실하게 하는 건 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메꾸듯이 칠해주면 돼요. 붓으로, 여자들 쓰는 화장 붓으로, 이게 화장 붓이 좋은 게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려요. 이렇게. 자, 요렇게 손톱을 이용해서 요렇게 해서 요 끝으로 묻은 부위를 닦아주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때 닦아야지 손쉽게 닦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닦으면 아, 또 벗기기가 어렵기 때문에 요 정도로 닦아줘요. 노란 기름때는 철수세미로 닦아주면 잘 닦아줘요. 이렇게. 이렇게 닦아주고, 여기도 노란 기름때 닦아주고, 구워지는 방식으로 칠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칠을 해도 타일만 싹 지워지니까요. 타일의 페인트는 아주 잘 지워집니다. 이렇게 덧칠을 해서 깔끔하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여기도 이렇게 칠해주고, 조금 표시가 나는 데는 더 칠해주고. 이것도 깨끗하게 하얀색으로 칠해버리겠다. 여기서 조금 더 쉽게 페인트 칠하는 방법은 같은 방향을 먼저 하는 거예요. 먼저 세로를 했다고 하면 세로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감이 조금 살아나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칠할 수 있습니다. 가로 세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세로 방향을 했다면 또 세로 방향 하는 거죠. 이렇게 세로 방향 다 칠하고 그 다음에 가로 방향. 이렇게 하면 붓질이 익숙해지면서 조금 더 깔끔하게 칠할 수 있어요. 여기 바로 지워주면 금방 지워집니다. 기다리지 마시고, 그러면 이렇게 묻어 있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이건 제가 시간이 좀 됐거든요. 그래도 잘 지워집니다. 손톱으로 긁어주면 타일에 묻은 페인트는 잘 지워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방법이 가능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가로줄을 한 번 더. 우와! 금방 닦이거든요. 잘 닦입니다. 자, 여기는 심하게 덧칠을 했단 말이에요. 여기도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딱 닦으면 금방 깨끗해집니다. 이렇게 눌러가지고 닦으면 돼요. 칠하다 보니까 여기도 <laughs> 지저분해서 한번 칠하려고 합니다. 노랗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너무 깔끔하네. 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깔끔해졌죠? 자, 이렇게 타일 완성했습니다. 어, 타일 페인트가 편한 점은 타일에 묻은 페인트가 금방 물티슈로 지워지기 때문에 누구나 개칠하고 지우면 되기 때문에 쉽다. 줄눈만 깨끗하면 타일이 굉장히 예뻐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만들면 누구나 예쁘게 주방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봅니다. 하는 김에 어, 실리콘 누런 것도 싹 칠해버리니까 깨끗했고, 여기에 나와 있는 볼록한 그 예전에 있던 가스 입구도 칠해서 깨끗해졌습니다. 그냥 막 칠하시면 돼요. 두 번, 세 번 정도 칠하시면 깨끗한 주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봬요. 안녕, 안녕!